어, 상대는 내가 마음 연 만큼 여는 것 같아요. 근데 직장 생활에서 굉장히 귀인을 만날 수 있거든요.
어,
그 사랑을 할 때 첫인상도 있지만 끝인상도 있거든요. 사랑이 다 끝나고 난 후에 그 사람을 원래 상태 그 이상으로 돌려줘야 되는, 주변 사람에게 정말 좋은 영향력과 감화를 주는 사람도 저 리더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린터뷰의 이나린입니다. 이공삼공 세대의 저희 현실적인 고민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이공삼공 세대의 가장 큰 고민은 인간관계인데요.
음.
오늘 이 고민을 명쾌하게 풀어주실 분을 제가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합니다. 음, 음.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음. 네, 저는 고민 해결해준 남자 고해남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고해남 조창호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이공삼공 인간관계가 점점 조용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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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괜찮은 어른이 되는 건 좀 사람을 덜 사랑하는 일이다. 혹은 좀 또 가까워질수록 좀 조심스러워하게 되는 나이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저희가 옛날엔 좀 다 털어놓고 좀 지낼 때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조심스러워지게 되고 뭔가 조용해지고 이런 인간관계가 되게 좀 멀어지는 듯한 느낌도 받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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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창호님도 느끼시나요?
방금 제가 이 질문을 들었을 때 케이스가 좀 여러 케이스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관계가 좀 귀찮아져서일 수도 있고 되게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일 수도 있고, 근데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겠지만 제 경우를 말씀드리자면은 약간 후자 쪽, 약간 친구들과의 만남보다 더 중요한 일이 생겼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분 만날 시간에 내 일을 하면은 좀 더, 어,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된 것 같아요.
음, 어, 음, 음,
그리고 결이 안 맞는 분하고는 그렇게 제가 관계를 이렇게 애써서 관계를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그것도 다 에너지니까 어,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쉬거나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회와 우리가 현실을 좀 더 마주하게 되다 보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는 게 많아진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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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네.
요즘 직장인들 사이에서 좀 가장 큰 화두인 게 일을 하는 관계다 보니까 감정을 섞어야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일로서만 대해야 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좀 줄타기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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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주변에 이런 사연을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뭐 많죠. 많고 항상 밥 먹을 때마다 사람 얘기하죠.
음,
저도 한 거의 이 년 전? 이 년 전까지 직장 생활을 거의 한 구 년 했으니까 네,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이 년 전. 음,
제가 직장 생활 되게 잘하고 싶어서 되게 직장 생활 관련된 책을 많이 봤는데 그때 어떤 책이 그랬어요.
네.
약간 불가근, 불가원. 그래서 불하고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말라.
음, 음,
이게 어, 되게 중용적인 말인데 자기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내가 어떤 게 편한지.
어, 네, 내가 어떤 포지션이 편한지.
음,
그리고 또 관계이기 때문에 나를 안다고만 다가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상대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런 스타일이고 저 사람 저런 스타일이니까 어, 조금 이렇게 유연성 있게 어, 대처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너무 그러니까 사생활을 너무 침투하기 싫어하는 사람한테 그러면 사생활 물어본다거나 좀 안 맞잖아요.
<laughs> 네.
근데 내가 보호하고 싶은 건 좀 보호하고 좀 친근하게 가고 싶으면 좀 더 나를 좀 더 공개하고 약간 되게 유연성 있게 나를 알고 좀 상대를 알고 음, 음, 그렇게 좀 대처해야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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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정답은 없는 좀 두루뭉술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어,
음. 아, 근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부러 첫 번째 키워드를 직장으로 다룬 이유는 내 인간관계 중에서 가깝지만 가장 끝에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직장을 다룬 거거든요.
음, 음, 맞아.
좀 어떻게 보면 선을 지켜야 되는 관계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어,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좀 내가 파악을 한 뒤에 거기에서 접근을 해야지 내가 이렇다고 막 가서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하다 보니까 딱 지금 맞는 선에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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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조금만 더 덧붙이면 상대는 내가 마음 연 만큼 여는 것 같아요. 근데 직장 생활에서 굉장히 귀인을 만날 수 있거든요.
어, 네.
저는 상처받을 거 알면서도 마음을 열, 먼저 여는 것 같아요.
음.
나한테 왜 진정한 인간관계가 없을까라고 고민한다고 하면 나는 그 상대방에게 진정, 어, 진심을 다하고 있을까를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챕터 두 번째가 친구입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가장 오래 알았지만 어떻게 보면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서 가장 많이 변하는 관계라고도 저는 이름을 붙여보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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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사회에서 만난 관계보다 어려운 게 오래된 친구잖아요.
음.
창호님은 지금 예전과 좀 많이 달라진 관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많이 달라, 많이 달라졌죠.
음,
대신에 이제 저의 성장을 되게 응원해주는 친구들은 아직도 연락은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자주 보지 못해요.
음,
왜냐면은 제 고민거리가 누군가한테는 부러움일 수 있기 때문에 저의 뭐 매출 얘기라든지 저는 매출이 이만큼 떨어졌다고 생각하는데 누군가한테는 또 부러움일 수.
음. 그것도 어디야? 너무 부러운 건데 싶으니까.
네, 그러면은 제가 더 깊이 어, 깊은 고민을 얘기 못 하는 거죠.
음,
또 사업 잘하는 분들과 얘기 나누면 어 이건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위안을 얻고 인사이트를 얻고 또 앞으로 나설 수 있었고, 그러면 저는 관계가 더 이런 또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더 얘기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음.
제 마음이 더 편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공통의 관심사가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창호님에게 친구란 어떤 존재예요? 좀 정의를 내린다면?
음. 그 자기가 사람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꿈이 네, 다른데 어, 친구라면은 그 꿈을 이해하고 응원해 주는 거.
다 다르죠. 음.
음, 돕는 것까지 쉽지 않거든요.
응원하고.
되게 응원해 주는 거. 어,
음. 챕터 쓰리로 한번 가볼까 하는데요.
음, 네네. 음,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제입니다.
음, 뭐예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주제고 참 꼭 다루고 싶었었던 이야기인데요.
어, 음, 어,
바로 사랑입니다. 저는 인간은 결국 본질은 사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아요. 음,
좀 사랑 앞에서도 좀 조심스러워지는 부분이 많아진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좀 창호님도 예전에 비해 좀 사랑이 조심스러우신가요?
십 대, 이십 대 때는 그렇게 신경 많이 안 쓰고 제가 좋아하면은 표현하고 하는 거였는데 이제, 이제 삼십 대 중반에 조금 조심스러워졌죠.
음.
왜냐면은 그거 결혼이라는 걸 생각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것 같고, 왜냐면 단순한 어?
음, 음, 음,
예쁘다, 잘생겼다, 단순한 끌림만으로는 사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제가 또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독서 모임을 하잖아요.
네.
독서 모임이 좀, 좀 크잖아요. 한 거의 정회원만 백사십 명 되니까.
엄청 크죠.
그렇기 때문에 더 조심스럽죠.
아,
왜냐면은 제가 누군가랑 만났을 때 이게 한 달에 건너면 거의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조심스러워진 것도 있어요.
음, 음,
삼십 대 중반에 좀 결혼을 어, 중심을 놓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리고 삼십 대 후반엔 보는 눈이 또 많아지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사랑이 되게 좋은 게 어, 나를 알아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사랑하면 또 좋은 게, 저는 그 이공삼공 분들이 사랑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플지라도. 왜냐면은 사랑을 하면 하나의 세상이 오는 거잖아, 나한테.
음.
하나의 인생이 오는 거기 때문에. 스킨스쿠버 해보셨어요?
아니요.
이렇게 바다로 내려가면 정말 또 다른 세상이에요.
음,
인간은 육지에서 아둥바둥 살지만 바다에서는 또 다른 생명체들이 정말 고요하게 살고 있거든요. 그런 새로운 세상이 나한테 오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세상에 대한 이해, 세상에 대한 폭, 공감 이런 걸 많이 넓힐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어, 내가 이 사람과 맞는지는 항상 인지하면서 어, 만나야 되지 않을까.
음,
왜냐면 내가 다치니까. 그리고 사랑을 하면은 항상 막 상처받고 그다음에 트라우마 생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아픈 사랑이라고 느끼면은, 느끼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사랑을 할 때 첫인상도 있지만 끝인상도 있거든요.
음, 네.
사랑이 다 끝나고 난 후에 그 사람을 원래 상태 그 이상으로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땀을 해서 이 사람을 정말 자존감을 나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었고 내가 얼마큼 많이 사랑했고 어, 얼마나 정말 가치 있고 정말 소중한 사람인지를 어, 정말 많이 표현함으로써 그 사람을 연애 원래 상태로 돌려줘야 그 사람도 다음 연애가 또, 어, 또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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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일단 퍼붓고 막 하는 것보다 그 사람은 음,
그런 게 진짜 쉽지 않을 텐데. 보통 저는 그런 적이 없기는 하지만 좀 여러 사연들을 봤을 때 좀 안 좋게 끝나는 연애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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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보면 그거를 다시 다 주워 담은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 좀 그런 비법이.
음, 음. 저도 사실은 이게 제가 항상 항상 아름다운 연애만 해서 그 이 얘기를 한 건 아니고 이십 대 때도 저도 서, 이십 대 때도 저도 서투른 연애가 있었는데 이게 삼십 대 되고 나서 항상 어, 이별이 아름다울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항상 좋게는 헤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을 그 이성으로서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한, 한 인간으로서의 존경심을 갖게, 어, 이걸 갖게 된다면은 연애 상대에게 함부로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따뜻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음,
사실 사랑에 빗대었지만 모든 인간관계를 대할 때 그냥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해주면서 사람을 대하면 생각보다 큰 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또 더불어서 인간관계라는 게 꼭 정답이 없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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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계속 강조해 주시는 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 그거에 맞는 것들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사실 창호님을 수식하는 말들이 엄청 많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뭐 이제 고해남이라는 유튜버도 있겠고 사업 그리고 뭐 강연 그리고 경희대 겸임 교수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자유와 성장 독서 모임까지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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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어떻게 이렇게 개척을 해오게 되신 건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음. 음. <clears throat> 사실은 저는 사람은 어느 정도 타고나는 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약간의 에너지와 용기를 조금 타고난 것 같아요.
음,
감사하게도 어머니 아버지가 좀 따뜻하고 에너지 넘치고 용기 있으신 분이라서 저도 용기를 갖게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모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래서 저는 그 용기, 용기를 어떻게 갖게 됐냐, 그건 저는 약간 작은 성취인 것 같아요. 네.
음,
어불성설일 수도 있는데 용기가 용기를 낳는다? 조금의 성취를 했더니 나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조금 해봤더니 또 되는구나. 그렇게 저 나를 믿어가는 이 자기 신뢰, 이걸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되게, 되게 중요한 결정을 할 때 큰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제가 일을 좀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음, 음,
아까 설명해 주셨다시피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네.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그 사업을 이렇게 여러 개 할 수 있냐라고 했지만 저는 거의 십 년 준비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빙산이 이렇게, 빙산이 이렇게 크게 있으면은 표면에 있는 그 일각만 보잖아요.
음, 네.
근데 그 밑에 있는 그 수면 아래에 잠자고 있던 그 구각, 이걸 사람들이 못 보는데 저는 이 구각을 좀 많이 쌓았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일단은 결심하고 내가 경제적으로 좀 자유를 얻고 싶다라는 그 간절한 결핍과 목마름, 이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렇게 있다 보면은 그럼 책을 읽게 되고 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강연들을 만나게 되고, 그 강연을 들었던 동료들 뿐만 아니라 거기 있던 강사들하고도 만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제 고해남 티비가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기본기, 그 다음에 생활 습관, 내가 운동하고 책 읽고 그 다음에 일기 쓰고, 음, 그 다음에 내가 생각 정리를 하고 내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빨리 실행해보고 안 되면 접고 잘 되면 더 해보고, 정말 이런 수많은 과정과 몇 년에 걸쳐서 된 거예요, 사실.
음, 음.
그래서 퇴사한 지 이 년 만에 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됐다고는 하지만 어, 많이 쌓는 기간들이 좀 있었죠.
그 축적의 시간을 통해서 지금의 창호님이 되신 거군요.
음. 네. 하지만 저도 지금도 축적의 과정입니다.
음,
아직도 저는 성공하려면 너무 멀었고, 어, 아직도 제가 누군가한테 좋은 영감 주기엔 아직도 제가 부족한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근데 사실 제가 성공, 그러니까 성공의 기준이 없다고는 하지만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이라고 예를 들게요.
음. 음. 음.
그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화려해 보이잖아요.
음.
왜냐면 나와져 있는 게 있으니까.
음.
근데 실상 그분들이랑 대화를 해보고 이야기를 해보고 이런 서사를 들어보면 굉장히 아프고 힘들었고 노력의 시간들이 있기에 그렇게 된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한 분도 아직도 안 그런 분이 없었어요. 근데 또 창호님도 오늘 이야기를 처음 듣잖아요.
맞아요. 음, 음.
또 역시나 그런 축적의 과정들이 있으신 분이라는 게 오늘 듣게 되면서도 한 번 더 생각해요.
음.
창호님에게 최종 목표는 무엇일까요?
최종 목표. 어, 최종 목적이라 하면은 어, 리더 백 명을 만드는 게 제 목적이에요. 음.
오, 리더 백 명이요?
음. 그 리더란 게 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주변 사람에게 정말 좋은 영향력과 감화를 주는 사람도 저 리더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우리나라가 선진국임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강대국에 둘러싸인 일 위 국가 미국 있고 이 위 국가 중국 있고 그다음에 경제대국 일본 있고 그다음에 군사국가 러시아 있잖아요.
네, 그 사이에. 음.
되게 그다음에 앞에 북한도 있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음.
내가 여기 이 상황에서 내가 태어난 소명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 한 세대 내에서는 이걸 극복할 수 없다. 나 혼자서 뭔가 바꿀 수 있는 건 없다. 대신에 좋은 생각들을 품은 좋은 리더를 키우는 어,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
그래서 더 제 삶 자체가 존경받는 삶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하루하루를 좀 진정성 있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질문에 대한 답은 멋있는 리더를 백 명을 키우고 싶고 그런 리더를 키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제가 되기 위해서 저도 하루하루를 좀 열심히 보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와. 처음 듣잖아요. 이 최종 목표에 대해서는.
맞아요. 잘 얘기 안 하죠.
네, 진짜 리더의 리더다운 분의 말씀 같고요.
음.
그런 창호님을 위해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뭐예요?
제가 또 저희 인터뷰에는 꼭 행복 글귀 시간을 넣는데요.
음, 음, 음.
근데 로이킴 씨 노래에 달리 표현할 수 없어요라는 노래랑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이게 가장 사람과 사람의 본질을 잘 표현하는 노래거든요.
음.
그래서 이 노래를 듣다 창호님이 떠올랐다. 늘 사람을 대할 때 진심을 먼저 두고 상대에게 상처를 남기지 않으려 애쓰며 지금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도록 살아가는 태도, 그리고 혼자가 아닌 함께를 전제로 꿈을 꾸는 모습까지 삶의 자세가 내가 생각하는 가장 진정한 사랑이며 진정한 사람의 모습이라고 생각했다.
음.
당신의 꿈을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해요.
음.
이 은혜 기억하고 언젠가 제 도움도 닿을 수 있길 아, 라고 썼고요. <laughs> 근데 참
너무, 너무, 너무 충만해진 것 같아요. 이 나린님이 하는 그 인터뷰는 의도가 있다. 조회수를 넘어선 더 멀리 닿고 싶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더 멀리 닿고 싶다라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음.
음, 그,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되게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또 응원드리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응원에 힘입어서 앞으로도 좋은 통찰 그리고 좋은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대사 기억하시죠? 오늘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네.